근데 뭐 옛날에 형님 저 그 상해, 그 중국 상해에 계셨다는 게 혹시 무슨, 무슨 일로 혹시 가셨던 거예요?
어, 이천 년도, 이천 년도 그때 이제 처음 해외에 나갔죠.
네. 음.
동생이 먼저 해외에 나가 있었어요.
네.
음, 중국, 중국에.
네.
사업은 상해에서 했는데 주로 골프 쪽을 했죠.
아, 그거 어떻게 사업 잘 되셨어요?
음, 뭐, 좀 별로 힘은 들지 않았어요.
어.
예, 그러다가 이제 필리핀으로, 예, 조그마한 리조트를 하나 처음에는 인수를 했어요.
네. 필리핀. 네.
한 삼 년 정도 했죠. 제가 아주 뭐 상당히 성공을 했어요.
오.
네, 동생의 사업을 돕다가 필리핀에 진출해서 리조트 사장님이 됐다는 자연인인데 남들에게는 허울 좋아 보일지 몰라도 예, 그는 사실 단 하루도 마음 편한 날이 없었다고 해요.
처음에는 좀 어려웠어요, 사실. 보통 그 필리핀이라 하는 데는 그때 당시는 치안이 상당히 불안했어요. 예, 필리핀 총기가 마음대로 개인이 뭐 소지하고 이랬기 때문에 리조트에 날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또 투숙도 하고 이런데 안전사고가 내가 제일 예민하고 밤낮 없이 그, 거기에 신경이 이제 곤두서가 있는 거예요. 계속 그런 생활을 몇 년간 예민하게 뭐 밤낮 없이 하니까 그때는 상당히 좀 이제 날카로웠어요.
아, 인상이 달라 보였을까요, 그때?
아, 그렇죠. 뭐 내 눈빛도 아주 뭐 그냥 아주 날카 강렬했어요. 지금 많이 <laughs> 유순해졌지만. 뭐 완전, 완전 부자는 모르겠지만.
근데 형님은 왜 그 잘 되는데, 왜 잘 되는데 형님 여기, 여기 들어오신 거예요?
아, 그런 계기가 보통 해외에 있으면 그 해외 우리나라 그 교민들이 모임이 있어요.
예. 네. 네.
그래서 그 모임에 나갔는데 그 모임에서 그 영상 티비를 보는데 아, 그 스님이 이렇게 나아가 법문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몰랐죠.
음.
처음에는 몰랐는데 유심히 뭐 어디서 뭐 안면이 상당히 많다.
예, 예, 예.
어. 이래 유심히 보니까 아, 예.
음. 그분인 거예요. 음.
그때 당시 그 지금도 상당히 좀 유명하죠. 법륜 스님이라는 하는 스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울산 분이 울산 울주에 바로 내 마을 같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젊은 시절에 같이 있었죠. 삼십 년 후에 봤을 때, 아, 엄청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참 잘 살고 있구나. 그때 내가 상당히 많은 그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 그런 분들의 삶이 참 숭고하잖아요.
그 바로 한마디로 말해 이타행이 남을 위해가 오직 살아가는, 과연 나는 그럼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사업 확장하는 데만 정신을 쏟을 것인가? 아, 이것은 아니다.
해외에서 잠도 제대로 못 이루고 날마다 곤두서 있던 신경. 한국으로 가야겠다고 결심했지만 잘 되는 사업을 내려놓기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 어지러운 시기에 알게 된 법륜 스님. 네, 홍기 씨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원래 십 년만 여기에 이래 살려고 왔는데, 예,
십 년이요? 딱 십 년만 사시겠다 그 생각하시고 들어오신 거예요?
어, 처음에는 그렇게 들어왔어요.
처음에. 그 지금 십삼 년이잖아요?
예, 삼 년 세월이, 십삼 년 세월이 흘렀어요. 음, 그래서,
왜, <laughs> 왜 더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그때부터 시작했죠.
아, 그래서 계속 사시는 거예요?
십 년 만에. 제가 여기에 계속 이런 곳에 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들어온 것은 아니에요. 내가 여기서 한 십 년간 조용하게 이래 마음을 닦아서 다시 사회에 나와가지고 이런 활동을 하면서, 어, 잘 그 사회에 봉사하는 이타행을 하는 이런 삶을 살려고 했는데, 여기에서 사회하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뭐겠는가 이 생각하다가, 아, 유튜브를 하면 되겠다.
예, 첫 해부터 십 년간 도시와 단절된 삶을 살았다는 자연인. 산중생활 십삼 년을 맞은 지금 홍기 씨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바라던 삶을 이뤄가고 있습니다.